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롱앵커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주식 얘기, 국내 주식 얘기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 사실 제가 어떤 뭐 주식 전문가도 아니고 보다 좀 심도 깊은 주식 얘기를 누구와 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오늘 이분을 모셨습니다. 저와 방송을 함께 하고 있는 분이기도 한데 팰리스 투자앤리서치 김민수 대표와 함께 오늘 우리가 포트폴리오 어떻게 꾸릴 수 있을지 한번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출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 영광입니다.
제 채널은 너무 비리해서 영광이라고 할 것도 없고 제가 모시게 돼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아, 아닙니다. 그래도 그냥 시간 남으니까 <laughs> 예, 그냥 그 시간에 좀 폭 집어가지고 너 <laughs>
<laughs> 아니, 우리 어차피 조금 있다가 또 방송해야 되잖아요.
그건 그렇죠. 그건 그렇죠.
그 전에 잠깐 주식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 대표님을 모시고 어떤 얘기를 할까 하다가 요즘에 정말 많은 분들이 주식 하고 싶어 하잖아요.
네. 네. 네.
오죽하면 우리 장모님이
<laughs> 이제 드디어 장모님까지.
<laughs> 몇 달 전에 영롱아 여유자금이 좀 생겼는데,
네. 예. 아, 그래도 저 사위 이름을 그렇게 부르면 안 되죠. 예.
저희는 그냥
아, 그런가요? 쿨. 아, 예.
그냥 어머님하고 뭐 영롱아 그렇게 하는데, 어쨌거나 그래서 뭐 사야겠냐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쿨내 진동. 예. 예. 오, 예. 예.
그때 당시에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게 LG화학이었는데,
이야, 오늘.
근데 사지 말라고 그랬어요.
<laughs>
<laughs> 그냥 하지 마세요. 그냥 하지 마세요.
예.
LG화학 좋은데 하지 마세요.
예. 예.
그게 5월이었거든요.
야, 5월이었으면, 야.
한 60% 올랐어요. 그때 말씀드릴 걸. 그러면 사랑받는 사유가 될 뻔했는데, 그때 당시에는 근데 왜냐면 제가 왜 걱정을 했냐면 LG화학, 삼성이 SDI, 그러니까 그걸 말씀하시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종목명을 잘 모르시더라고.
네. 네. 아, LG 뭐 이러시면서, 예.
그러니까 그 정도인데 이 주식판에 들어갔다고 혹시나 상처받지 않으실까, 나는 그것 때문에.
예. 아. 근데 솔직히 지금 시점에서요.
예.
지금 같은 분위기에서 상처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쵸.
일단은 <laughs> 뭐 LG 뭐라고 했는데 뭐 비슷한 거 뭐 그랬는데 뭐 LG 다른 걸 LG 전자를 들어갔다.
예.
그래도 수익이 나잖아요.
그래서 수익이 나지.
네. 그게 조금 아쉽네요.
그러니까 5월 초였었으니까 그때 5월 초에 나왔던 게 한번 코로나 바닥 찍고 올라왔다가 그때 뭐 한번 무너질 수 있다, 2차 유행 온다 막 그때였거든요.
예. 그렇죠. 아, 그때 약간 다시 슬림하게, 예.
그래서 아니에요. 아직은 좀 하지 마세요. <laughs> 그러다가 이렇게 가더라고요, 그냥.
<laughs> 아, 예. 아, 예.
예, 그래서 좀 놓친 기억이 있는데, 뭐 그러면 놓친 건 놓쳤다 치고 여전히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 근데 여윳돈이 있는데 부동산에 투자하기에는 약간 적고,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하기에는 아까운 돈이 한 1,000만 원 돈 되는 것 같거든요.
네. 네. 사이즈가 작고, 예. 1,000만 원, 예. 본인의 얘기를 타자화 시켜서 얘기하시는 건 아니시고요.
그렇죠.
<laughs> 네.
한 1,000만 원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1,000만 원을 <laughs> 어떻게 해야 될까?
네, 예.
많은 분들이 고민하실 것 같은데, 그래서 만약에 나한테 1,000만 원이 있다면 지금 현 상황에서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꾸릴 수 있을까?
네. 네.
이걸 한번 여쭤보고 싶었거든요.
네, 제가 바로 드는 생각은 1,000만 원이면은 일단 신용까지 합치게 됐었을 때 <laughs> 2,500, 뭐 이런 거, <laughs> 네, 뭐 주식 대출까지 해서 두 배로 가, 뭐 이런.
네. 아니야. <laughs> 아니요. 아니요. 나는 이 선은 지키고 싶어요.
네.
여러분, 신용은 하지 마세요. 제가 방송에서도 신용은 최대한 좀 피하자고 얘기를 하는 거라 유튜브라고 저는 크게 달라지지 않습니다.
아, 예, 그거는. 아, 그렇군요. 예.
네, 신용 빼고.
일단 좀 막 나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유튜브 채널이면.
그래도 안 돼요.
네.
신용은 빼고.
아, 그래요?
왜냐면 신용 된다고 얘기했다가 악플은 다 나한테 달리는데.
네. 예. 아, 그렇군요. 저는 쏙 빠지고 이제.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여러분, 신용은 되도록이면 하지 마시고 신용 딱 진짜 담백하게 1,000만 원 있다고 봤을 때.
아, 예. 네. 근데 여기서 이제 보통 저 증권사 시절부터 많이 그렇게 질문을 받는 상황이죠.
네.
보통 이제 다 여유 자금이 좀 있는데 주식 투자를 해보고 싶은데 어떻게 할까?
네.
이런 쪽으로 많이 얘기하시는데 그때마다 저희가 해야 되는 뭐 증권사 직원으로서가 아니라 해야 되는 게 첫 번째가 자금의 성격이고요.
네. 네. 그렇죠.
예.
투자 성향도 파악해야 되고.
투자 성향 파악해서 뭐 이제 투자 등급별로 매기는데 지금 제가 그런 거 할 상황은 아니고요.
아하. 네, 네, 네.
일단 돈이 있다.
예.
근데 1,000만 원이라는 자금에 대해서 이제 보통 본인의 성향과도 상당히 중요하게 결부가 돼야 됩니다.
결국에는 자기 선택을 하는 거 보면 자기 성향이랑 그냥 100% 부합해서 선택을 하더라고요.
네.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 돈의 성격이 뭐고 뭐 되게 지금 같은 뭐 투자 등급 따지는 거는 지금 같은 정부가 뭐 토지 거래 허가까지도 할 만한 이런 좌파, 아유, 그만하겠습니다.
예.
<laughs> 네, 여기서 끊겠습니다.
내 채널을 폭발시키려고.
네.
<laughs>
이런 성격이다 보니까 그래도 자금의 성격과 성향이 같이 결부가 돼야 되거든요. 내가 그래도 또 공격적인 좀 마인드냐. 그러니까 일단 내일 10% 빠질 수도 있어. 하지만 오늘 20%를 먹을 거야 라고 하는 전략으로 갈 것인가. 아니면은 그냥 올해 보니까 이제 보통 삼성전자 배당률이 한 시가 배당률이 한 2.4%다.
네.
그러면 그거에 넘어서 한 5% 10% 뭐 이 정도까지 만족하느냐. 또 이제 목표 수익률에 따라서 다 달라지죠.
두 개 다 해주시면 안 됩니까?
그러면은 <laughs> 여기서 보자. 이제 잠깐 이제 계산기를 좀 두들길게요.
<laughs> 계산.
<laughs> 네.
여러분, 참고로 제가 출연료를 못 드려가지고 아마 100% 다 안 나올 수도 있어요, 내용들이.
아, 뭐 출연료야 뭐 그냥 주식시장에서 받는 걸로 하고요.
네. 아, 네, 네.
네. 근데 지금 관점에서 아마 제가 알고 있는 롱앵커님의 성향으로 봤을 때는 장모님한테 LG화학을 강하게 추천을 못 드리는 성향을 봤을 때는 네, 그러신 것 같습니다.
네. 네. 전 되게 보수적이에요. 네.
뭐 데이트 하셨을 때도 보수적.
그런 편이에요.
<laughs> 아, 그러셨구나. 예.
데이트도 굉장히 보수적으로. 저는 손잡으면 애기 생기는 줄 알았거든요.
아, 그러면 뭐 하시는 겁니까 지금 여기서?
<laughs> 네, 아직, 예.
<laughs> 애기가 한 명이시죠? 네, 그러면 손 한 번만 잡으셨나요?
한 번만 <laughs> 잡아가지고, 예.
네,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주식 얘기하다가 별 얘기가 다 나오네요.
<laughs> 네, 그러게요.
네.
제가 그 종목 듣기 전에 문득 듣다 보니까 드는 생각이 이거 하나만 좀 짚고 넘어갈게요.
네. 네.
1,000만 원으로도 분산 투자를 합니까?
가능하죠. 1,000만 원으로도 120개 종목 사시는 분도 있고요. <laughs> 네. 그냥 두수가 문제죠.
예.
한 주 뭐 그러면서 나는 이거 사봐야 돼.
그러게.
그러면서 샀다가 시장이 떨어지네.
예.
그러면 분할 매수니까 한 주 더 사야지. 뭐 이러면서 이렇게 포트폴리오 맞춰 가시는 분도 있습니다.
하다가 투자금 늘어나고 뭐 그러는 거예요?
그럴 수도 있고요. 초기 자금이 이 정도밖에 안 되는데 내가 그거 가지고 무리하게 생각은 없다.
예, 예.
그러면은 그렇게 여러 가지 자율약을 쓰는 거는 다 본인의 선택이죠.
아, 그건 된다.
네.
분산 투자도 1,000만 원 정도도 된다.
네. 근데 돈이 안 되죠.
아, 네, 그렇지.
<laughs> 네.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
근데 지금 시점에서 그냥 딱 반을 뚝 자르겠습니다.
뭘 반으로?
500, 500.
아, 500, 아, 그러면 두 종목.
네, 두 종목이죠.
500, 500.
네, 두 종목을 뚝 잘라서 경기가 이제 좀 살아날 구석이 약간 보이기 시작하면서 그동안 팔았던 외국인들이 슬쩍 들어오면서 뭔가 뉘앙스가 이상해지는 이런 상황이다 보면은 지금은 아마 그래도 어떤 시장에 그동안 많이 줄였다가 변화가 나올 수 있는 대표적인 섹터로 보게 되면 또 IT 쪽이겠고요.
어떤 걸까요? 네. 네. 아, 네네. 네. 음. 음. 네.
IT 대장주면 이것저것 따지지 말고 삼성전자다.
아, 삼성전자.
예, 그럼 뚝 잘라서 반은 삼성전자 밀어넣으시고요.
아, 불변의 법칙인 것 같아요. 어쨌거나 누군가 우리나라 시장을 살려고 하다 보면 제일 첫 번째로 손이 가는 게 당연히 삼성전자일 것 같고, 손발 다 가는 거죠.
네, 발도 갑니다. 예, 예.
그리고 워낙 상반기 때 외국인들이 신흥시장에서 자금을 다 빼갔잖아요.
그렇죠.
워낙 코로나19 때문에.
자기네 급하죠. 자기네가.
그렇죠.
예.
그러다가 이제 다시 신흥시장으로 돈을 좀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런 와중에 예전에 내가 갖고 있던 신흥시장 포트폴리오 비중 어느 정도 맞추려고 하는 습성이 나올 테고, 하다 보면 당연히 먼저 손발 가는 게 삼성전자.
네. 그렇죠. 네. 그 삼성전자. 네. 그러다 보니까 그게 가장 먼저가 돼야 되는 게 맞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근데 지금 타이밍으로 보게 되면 이제 6만 원대 막 놓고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서 그냥 사? 뭐 이런 문제가 나올 수가 있겠죠.
아. 그러니까 왜냐면 5만 원대 겨우 넘었을 때 5만 5천 원 못 간다고 엄청 뭐라 했던 게 삼성전자고.
네. 그리고 쫙 길어요. 이게 빨랫줄이었었죠.
그렇지. 그랬죠.
예.
그리고 또 그거 넘어오니까 6만 원 못 간다고 딱 뭐라 했는데, 하다 보니까 6만 원이 되게 고점 느낌이 좀 나요.
네. 또 이제 마찬가지가 나오겠죠. 그러면은 이제 또 전고점 넘어가겠어 하고 다 에이 이러고 보고 있는데 넘어갔다.
그렇지, <laughs> 그렇지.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는 또 어떤 얘기가 나올까요?
하긴 주식이란 게 항상 그러긴 했어요.
항상 뒷북이죠.
예.
네. 올라가게 되면은 그거 분석하고 있고.
뭐 그때 살 걸 하는 거죠, 이제 그러면.
그렇죠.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그냥 맘 편하게, 그리고 또 기다리다 보면 분기 배당도 나옵니다. 네.
그렇죠.
그것도 하나의 쏠쏠한, 솔직히 뭐 500 투자해서 분기 배당 받아야 뭐 크지 않다고 하더라도 솔직히 집에 가면서 이제 애들 크면 아실 겁니다. 집에 가면서 아이스크림 하나 사갖고 가는 그 기쁨, 아빠의 마음, 울컥하네요 갑자기.
아, 아, 아. <laughs>
<laughs> 진짜. 그것도 배당에서 찾을 수 있다라고 하게 되면 네,
그럼요, 그럼. 아, 요즘에 적금 넣어가지고 어떻게 그만큼 받습니까?
못 받죠.
예, 못 받지.
네, 그 정도의 느낌까지 생각하신다 그러면은 괜찮고요.
예. 네.
삼성전자 하게 되면 딱 떠오르는 게 두 개죠.
핸드폰이랑 반도체?
그게 답니다. 삼성전자가 비중을 맞춰가서 이제 수익을 내는 쪽은 반도체가 영업이익이 월등하다 보니까 영업이익 쪽은 반도체가 훨씬 높습니다.
네. 반이 영업이익 나오는 50%가 반도체잖아요?
올해 상반기 같은 경우는 거의 60, 70%까지 차지했죠.
네.
네, 그럴 정도다 보니까 이걸 반도체 회사로 보는데 삼성전자는 그냥 트랜스포머입니다.
음. 음.
또 이제 시황이 바뀌게 되면은 이쪽이 잘 나간다 그러면 그쪽으로 또 막 몰죠.
아, 맞아요. 네.
네, 그런 쪽으로 봤을 때 지금 하반기를 노린다.
음.
근데 하반기 쪽을 바라봤을 때 상반기 때 가장 많이 타격을 받았던 게 스마트폰 쪽이었죠. 네, 이 갤럭시 이번에 S20이 그냥 쉽게 얘기하면은 공짜 폰으로 주려고 하는 것도 하려다가 예, 통신위에서
죽었잖아요, 그냥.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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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지금 그 노트 20조차도 가격 내려서 판매한다고 할 정도니까 얼마나 지금 심각한 건지는 아마 체감이 될 겁니다.
그렇죠. 예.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마 골머리를 많이 썩었다가 그래도 이제 또 출하량이나 이제 판매량들이 이제 회복되기 시작하는 모습들이 나오기 시작하죠.
음. 맞아요. 네.
그러면 이제는 하반기는 뭐다?
스마트폰이다.
스마트폰 쪽으로.
예, 글로 드라이브를 걸다 보니까 이제 한꺼번에 다 나옵니다.
음. 음.
하반기 때 좀 뭔가 끌어올리려고 노트부터 이 S 시리즈부터 이제 폴더블까지도 2, 3종 나오기 시작하죠.
음. 네. 그렇죠. 맞아요.
네, 이런 쪽으로 보강시키기 시작한다라고 하게 되면 당연히 안 나올래 안 나올 수가 없죠.
예. 아.
네, 그러면은 하반기는 스마트폰 쪽입니다.
그니까요.
네,
하반기에만 공개하는 게 예전에는 그냥 노트였다면 지금은 폴더블 폰에서만 Z 플립도 있고 뭐 폴드, 톰 브라운 이번에 한 400만 원 가까이 된다던데 그 패키지로.
네, 그렇죠. 톰 브라운 모델. 이제 갤럭시 전 모델 톰 브라운 같은 경우 지금 웃돈 붙어 있습니다.
예, 그런다면서요.
네.
바로 resell가 뭐 붙는다고는 하던데.
네. 근데 저희가 보통 이 명품에 대해서 뭐 이렇게 크게 이렇게 시선은 안 주던데 왠지 있어 보이더라고요.
네. 아, 톰 브라운은
<laughs> 네. 예. 그거랑 이제 세트지 않습니까?
약간 사실 필인데요.
저는 IT 기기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예.
예.
당연히 폴드가 끌리죠.
폴드로.
네. 그래서 이런 저 같은 이제 수요뿐만 아니라 이제 확장되기 시작한 수요까지도 만들어내기 시작한다.
음. 음.
그러면은 과거에 애플이 보여줬던 혁신자 입장이 이 폴드 쪽에서는 또 삼성전자가 될 수 있겠다라고 하는 프리미엄도 살아나기 시작한다라고 하게 되면 변화가 될 수 있겠죠.
네. 네. 앞에서 얘기해 주신 것처럼 영업이익률에 뭐 만약에 크면 영업이익의 한 60에서 70%를 차지하는 게 반도체인데 처음에 반도체 되게 빠르고 급격하고 잘 살아날 것으로 예상을 했었거든요.
네. 네.
근데 분위기가 약간 좀 아닐 수도 있겠다라는 얘기들 좀 나와요.
네. 그 부분은 그렇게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상반기 때 보면은 다들 이제 언택트다 언택트다 그러다 보니까 이 이제 서버 관리하는 회사라든가 이 인터넷 관련된 플랫폼 회사들 같은 경우는 이제 언택트가 가까워지는데 우리 뭐 하고 있어?
네. 네.
이제 서버 늘려야 되고 하다 보면 디램 빨리 주문해.
엄청 샀죠?
예, 그러다 보니까 막 사다 보니까 이제 반도체 업황과 관련된 메모리 쪽이 서버용 쪽에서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네.
수요도 막 늘어나고요.
네.
근데 좀 지나다 보니까 이제 그 뭐 백신이나 치료제 나온다라는 얘기 들리다 보니까 야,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우리 너무 많이 산 거 아니야?
어.
재고가 좀 있죠.
음.
그러다 보니까 그들이 갖고 있는 재고도 있고 삼성전자 재고도 계속 나와 있는 상황 쪽에서 약간 이제 디램 쪽의 업황들이 둔화가 슬쩍 되고 있는 상황들이죠.
음. 음.
근데 여기서 이제 올해 하반기 정도 가게 되면은 이제 디램 수요가 모바일 쪽으로도 있죠. 모바일 디램 이쪽도 살아나기 시작하고 또 이제 게임 콘솔이라고 하는 이제 이쪽이죠.
네. 그렇죠. 맞아요.
예, 플레이스테이션 4부터.
음. 좋아하시잖아요, 게임.
네, 근데 살 수가 없습니다.
왜요?
네, 아이들을 위해서 살 수가 없습니다. 네.
아이들이 좋아한다는 핑계로 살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다가 등짝은 두 대 맞고요. <laughs> 네, 와이프한테서 예, 여기 가정을 지켜야 됩니다.
<laughs> 그렇지. 아니, 그러면서 폴드 뭐 톰 브라운 패키지 말씀하신 거예요?
가방에 두고 다녀야죠.
아, 가방에 두고 이런 삶의 지혜.
<laughs> 가방에서 전철에서 네, 가장의 비애입니다.
가장의 비애.
네.
아무튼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반도체는 그러니까 게임 쪽으로도 어쨌거나 쓰이는 곳은 계속 나올 테니.
네. 그렇죠. 네, 앵커님의 성향을 봤었을 때는 그나마 삼성전자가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그래서 다 믹스 시켜가지고 비빔밥을 만드는 과정이다 보니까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렇지. 그러니까 평타는 대줄 수 있는 거나 그런 거 좋아하는 거거든요.
예. 네, 그렇죠.
예.
지수가 이만큼 올랐는데 내 종목 왜 이래? 이런 거 하기 싫고, 네, 그거 그래도 따라갈 정도가 된다라고 하게 되면 가장 적합한 게 삼성전자라고 봐야겠죠.
그렇죠, 그렇죠. 첫 번째 종목 삼성전자 얘기를 해주셨어요.
네.
여기에다가 500만 원을 나는 지금으로서 투자를 하겠다 얘기를 해주셨고, 자, 그러면 나머지 500이 남았습니다.
네. 네. 네.
두 번째 종목, 이거는 어떤 종목일까요?
나머지 500은 좀 더 공격적으로 간다 그러면 코인 하셔야죠. <laughs> 이거 아니죠?
<laughs> 이거 네, 채널을 부시려고 온 게 확실한 것 같습니다.
이거 아니죠? <laughs> 예. <laughs> 이런 분위기가 아니죠? 네.
나는 코인도 하지 마시라고 하거든요.
아, 예.
예.
코인은 한때 잠깐 해봤었습니다.
하도 코인 코인 하니까 도대체 뭐야 싶어서 해봤는데 한 100만 원 넘어서 매매했다가 112만 원 되더라고요.
네, 그때 어떻게 됐어요? 그래도 수익을 봤네요.
수익 봤죠? 네. 매매를 하게 되면 수익 나는 거 당연한 거 아니에요? 아, 죄송합니다. 네.
더 이상 내 인생이 그런 쪽으로 가면 안 되겠구나.
네.
그래서 그냥 말았죠. 네.
그래서 비트코인은 날라갔고, 예.
그게 네, 날라갔고 그러다 보니까 코인 하라는 얘기가 아니고요.
예. 그래서 나머지 500을 어디다 넣냐고요.
또 하나의 원래 좀 질질 끌어야죠.
<laughs>
<laughs> 예.